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아우, 아씨, 부담되기 싫이.
조심 조심. 오, 나 지금 일단 안
이번에 깊게 뛸게요. 깊게.
브리일벤 브리일벤.
브리일벤? 아, 나이스.
자, 가자고.
아나까지, 아나까지, 아나까지. 아나컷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 확인. 자리야 컷.
가자 밀고 가자.
일 점 일 점.
버블 가능, 버블 가능, 버블 가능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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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 이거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얘들아 왼쪽 가자. 가자 가자. 세번 세번 없어.
일 점 일 점. 야, 프리필 영훈아.
브리 세게 브리 세게 봐.
나이스. 연패 극복하는 법 좀요. 연패를 극복하는 방법. 연승을 한다.
주방 돼요?
주방 한 번만요.
출?
어, 땡기자, 땡기자, 땡기자.
잘할까? 주방 돼 주방 돼 주방 돼 가봐 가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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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살짝 위험할지도. 이제 뺄까요?
야 같이 빼 같이 빼 같이 빼. 빼 같이 빼.
아직, 아직, 아직.
나도 어.
주방 가능, 주방 가능? 나,
윙고 없을 것 같은데? 윙고 없어 윙고 없어. 이중면 탔죠. 하나 영어 좀 도와줄게 가봐. 상대 자 상대 다 자겠는데? 여보세요?
어, 자리야 개핀데.
조심하세요. 판 있다 저거. 이다.
아, 제가 좀 많이 쉬어드렸어요. 쏘리.
탄환 줘 가자 탄환 줘. 자, 다 묶을게요. 나 믿고 싸봐요. 저 에너지 한번 지금 쓰리 이 원.
대박. 다섯 명만, 다섯 명. 나 케어, 나 케어, 나, 나만 살려.
지금 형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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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싸.
가요?
어. 아니 우리 원숭이가 다 밀었어.
아이, 씨발, 나 가만히 있었어.
<laughs> 엉, 엉덩이로 다 밀었 다 밀었지 않았나? 에너지 한번 봐. 이번에 자펄 형 진짜 네 명. 아 다섯 명. 이거 한 칸, 이거 한 칸 빼자, 한 칸 빼자, 한 칸 빼자. 원숭이 빼봐, 빼, 빼, 빼. 빠졌다가, 빠졌다가.
파이팅.
좀만 더 빠지고. 이거 스킬 빠졌고, 가준비. 쓰리, 투, 원, 지금, 지금, 지금.
몇 명이야, 이거? 로봇키드 나 너무, 너무.
자라필, 자라필, 자라필. 이거, 얘, 이거, 얘, 나 하나 갈렸는데? 버블 대, 버블 대, 버블 대. 가봐, 가봐.
어, 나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 줘봐, 줘봐, 일단 줘봐, 일단 줘봐.
오케이, 빼, 빼, 빼. 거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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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.
어, 아우.
와, 나이스. 영 점 영일? 실화냐?
네, 폴피. 폴피. 야, 폴피 영호야. 디바 디바 디바. 야, 왼쪽 이 층에 애쉬 있다. 왼쪽 이 층. 짧아 짧아 짧아.
야, 폴피 채울게.
이거 디바 나가.
깨우지 마. 나이스.
나이스 컷. 다음 낙사할게.
트레 좀 봐줘. 어?
나이스.
됐어. 아.
맥스리 아, 안 밀었는데 밀었다고 하는 거 좀 역겹네요.
지성.
<laughs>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님도 화이팅 해보죠. 아, 씨발 왜 나감? 야, 뒤에 트레 있죠.
그 목소리 그렇게 안 내도 되니까 좀 정상적인 목소리 내봐.
아, 저 괜찮아요. 저 여기도 밀어주세요. 나이스. 아, 아, 내가 싫어 다 잘라줘. 아, 형, 형. 어, 여기 오른쪽 막 맞죠?
맹맹맹.
아, 따라하지 마세요.
예예예예예예. 짤.
여기 이 층 위죠. 갑니다. 아, 백길, 백길.
아, 씨발. 아. 나이스 파치마리.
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따져?
씨발. 아.
여기 이 층 먹었어요. 어, 저 정글, 정글 해줘야 돼.
깨끗해.
이렇게 따라하지 마세요.
원래 목소리예요 이게. 이제
오른쪽 야타 있다.
알았다. 이제 왜 웃냐? 십.
아니, 아니, 안 하겠어.
컨셉 지켜. 컨셉 지켜. 깨깨깨.
야, 시프트도 빼고. 야, 이거.
그랬다.
걱정 내가 미는 중 저거 왼쪽 시그마 보자.
알았다.
이제 이거 내가 오른쪽 막을게요.
깨끗해.
가줘요. 오른쪽 내가 봄.
오케이. 알았지.
아, 나쁘지 않았다.
뭐라고?
아,
씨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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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명 있어요. 세 명.
아니 그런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왜 그런 컨셉을 잡아?
아니, 그냥 하면 이제 재미가 없어가지고.
아 그래요? 아.
아, 왜 이렇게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아유 씨. 아.
어, 야. 아니, 나 진짜 불편해.
열. 나이스.
아, 잘하네.
야, 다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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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다필, 겐징. 긁어봐.
아, 왜 그렇게.
하나만 해. 아, 까비. 이것만큼은 안 꺼내려고 했는데 영감.
거의 죽어도 잘해 먹어야 돼.
호구 뒤에, 호구 뒤에, 호구 뒤에, 호구 뒤에, 호구 뒤에. 아, 컷.
아, 괜찮대. 다시, 다시, 불, 다시, 다시, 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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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 시그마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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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아, 다시. 어.
나이스.
아, 수고하세요.
성대 안 아파?
아, 저 괜찮습니다.
그래요?
어, 이거 세 개가 잘하면.
힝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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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 어?